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창호, 창호 사춤 불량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 합니다. 여름철이면 태풍과 함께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이 있기 마련인데, 이때 창호 사춤이 불량하면 바람뿐만 아니라 빗물까지도 내부로 스며드는 그런 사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창호 사춤은 사실 일본 말인데, 이 콘크리트 철근 콘크리트로 벽체를 만들 때 그 창문이 들어가는 위치를 미리 공간으로 비워두고 이제 그 벽체를 완, 이, 저 만들게 되는데, 그 벽체 크기와 그, 그 만들어지는 빈 공간을 창호 크기와 동일하게 하게 되면 창호를 설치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이게 고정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빈 공간을 만들 때 자, 상하 좌우로 오 내지 십 센티미터의 공간을 두고 벽체를 만들게 됩니다. 따라서 나중에 이 창호, 그 창호를, 창, 창호를 설치할 때는 그 창문을 갖다가 끼우고 그 빈 공간을 시방서에서 지시하는 대로 그 시멘 몰탈 이런 걸 이용해서 밀실하게 잘 채우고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이것을 사실 창호를 설치하는 전문 시공업자들이 시간도 절약하고 또 공사비도 절약하기 위해서 그 시방서에서 지시하고 있는 그런 공법대로 창호를 설치하지 않고 각목이나 뭐 이런 그 잡자재를 활용해서 그거를 그 간단하게 이렇게 그 이 창문을, 창호를 설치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불량 그런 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창호 사춤을 불량하게 해서 바람뿐만 아니라 이렇게 빗물까지도 내부로 스며드는 이런 사태가 발생되게 되면 결국 창호를 뜯어내고 철거하고 새로이 시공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새로이 시공을 하게 되는데, 그 책임 기간은 일종의 이게 사용검사 전 하자가 돼서 사용검사를 받은 일을 기준으로 해서 십 년간 하자 보수를 청구도 할 수 있고 하자 보수에 가름하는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책임지는 주체는 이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대형 건물, 집합 건물의 경우에는 그 원칙적으로 시행사가 책임을 지고, 그리고 예외적으로 시공사도 책임을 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주택이나 빌라 등 소규모 주택의 경우에는 역시 시공사가 책임을 지는 것이 원칙이고, 다만 이게 이제 양도가 된다든가 이러한 예외적인 사유가 있을 때는 극히 예외적으로 양도인도 책임을 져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창호 사춤 불량이 이렇게 감춰진 하자가 돼서 쉽게 발견되지 않는 하자이지만 이렇게 그 태-, 이 비바람을 동반한 그런 태풍이 온다든가 할 경우에는 이걸 확실하게 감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사태가 발-, 만약에 그 빗물, 저 바람뿐만 아니라 빗물도 스며들고 하는 이런 것이 있을 경우에는 등기부라든가 이런 걸 잘 확인해서 책임을 지는 주체에게 책임을 물으시면 됩니다. 이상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